보쇼 시즌 2 안녕하세요 오늘은 깜짝 놀라면서 시작하지 않겠습니다 성우 토크쇼 보쇼 시즌 2 벌써 세 번째 시간을 맞이했는데요 한번 촬영한 영상들이 한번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 영상도 여러분들이 보시려면 꽤나 긴 시간이 걸릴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래에서 기다리고 있는 mc 우혁입니다 오늘의 게스트가 누군지 그게 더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게스트 이상원 성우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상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상원 성우님 모셨는데요. 자기 소개 한 번. 아한번 더요. 어, 저를 검색하면은 이런 호칭이 나오더라고요. 광역계 성우. 예. 지금까지 현재 성우 활동을 하는데 있어서 수많은 캐릭터를 하고 있지만 좋은 호칭을 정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광역계 성우. 인가요 제가? <laughs> 그 부분에 그만큼, 대해서 그만큼 네. 더 제가 마음의 짐을 얻고 더 열심히 해야겠네요. 네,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네. 또 검증하는 시간, 이 검증하는 시간이 네, 또 있을 검... 아, 아, 입니다 네. 아, 무서운 시간이군요. 예. 무서운 시간입니다. <laughs> 아, 아 그래요? 갑자기 떨리네요, 막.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시면... 개인적으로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아, 있어요. 그래요? 예. 팬은 아니죠. <laughs> 팬이라고 볼수 있겠죠. 아, 네. 그런가요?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이성원성우님께서도 보이스멘토의 멘토분들 중에 한 분이시잖아요. 네. 또 사랑스러운 제자들과 함께 또 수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렇게 어떻게 해서 보슈에 참여를 하시게 됐는지 아. 이건 실명을 얘기하긴 기좀 그렇고 덩치가 크신 선생님이 계신 거 알고 있죠. 아, 송준석 선생님이시죠. 아 이름이 나왔네요 지금? <laughs> 네, 송 쌤이. 네. 어 지나가는데 갑자기 저를 불러 세우더니 어 언제 시간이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시간 괜찮은데요 했더니 그러면 촬영이 있으니 준비를 아. 해라. <laughs> 괜찮다고 해버리셨 네. 요그 네, 네. 아, 순간 어? <laughs> 어, 어떤 촬영일까 떨리면서도 두려우면서도 또 기대가 또 되기도 하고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좋은 자리 귀한 자리에 저를 초청해 주신 거더라고요. 보니까. 아, 저희도 네, 감사합니다. 또, 또, 또 정말 네. 좋은 분 모셔가지고 아니, 저희가 또 감사할 따름입니다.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오늘 보쇼에서 꼭 이것만큼은 다루고 싶다. 성우, 네. 이상한 편은 이것 네. 때문에 봐야 한다. 그런 게 있을까요? 이것 때문에 봐야 한다. 네. 아. 놓치면 후회한다. 아, 놓치면 후회한다. 저의 이 끈질긴 생명력의 근원은 <laughs> 그 <놈은> 뭘까? <laughs> 끈질긴 생명력. 성우 활동을 능력. 하는 데 있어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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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치지 않고, 아, 물론 많이 제가 이제 연차는 좀 됐지만서도 감사하게도 음, 또, 네. 또 재미난 캐릭터를 가지고 제가 또 연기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저에게 있어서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저의 또 다른 모습은 뭘까? 노하우를 방송을 보는 우리 시청자 분들에게 그걸 한번 나눠주고 싶네요. 본인의 매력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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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음껏 발산할 때. 아, 저는 큰 매력은 없지만 <laughs> 가지고 있는 매력이라면 이게 있습니다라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 예. 좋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 매력이 언제 발휘될지 모르니까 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험 보는 거 아니죠? <laughs> 그건 지켜보면 아, 그런가요? 네, 알게 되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바로 첫 번째 코너로 바로요. 예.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제가 1부또 네. 시작하기 앞서 네. 어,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아, 예. 제 한수 배워 보쇼가 어떻게 보면은 개인과의 같은 코너라고 보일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또 이제 연기하셨던 캐릭터들을 예, 예. 이제 어떤 포인트로 중점을 잡고 연기를 예, 했는지 예. 들어보고 저도 한번 그렇게 따라해보는 그런 시간이다 보니까 어 이거 개인과아니냐 차별이다 <웃음> 이렇게 <웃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다 오픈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뭐 이제 현장에서 하는 예, 거랑 예, 또 예, 시청자분들이 아. 보는 거랑 또 그래도 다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대표로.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예. 진행자의 자리를 노리고 있는 아, 벌써부터? 사람은 아니지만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아, 이 자리가 아, 굉장히 부럽다라고 아. 말하는 그런 아. 수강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예. 관심있으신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이 자리에 함께 모셔서 아. 한수 배우분은 모집할 테니까요. 예, 예. 관심있으신 분들은 네. 신청을 해주시면 신청해주세요. 네. 그러면 은 이제 본격적으로, 아, 본격적으로. 진행해보도록 드디어. 하겠습니다. 본인의 작품을 가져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준비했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아, 네. 아 네. 그래도 아까 네. 말씀하셨다시피 방역 개성우니까 네. 또 고르시는 네. 게또 만만치 않으셨을 그렇죠. 것 같아요. 좀 찾아봤는데 이 캐릭터만큼은 참고하셔가지고 한 가지 색깔로 가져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냥 나오시는 게아니 네. 이제 교육자로서의 마음가짐으로 그 단단히 갖추고 나오셨죠. 대부분 방송사의 시험에 있어서 이 캐릭터의 단문은 나오지 않을까 또 그렇게 아. 생각이. 드네요. 어? 네. 첫 번째 캐릭터가 어떤 걸까요? 첫 번째 네. 캐릭터는 SD 건담 월드 히어로즈라고 있습니다. SD 건담 월드, 월드 히어로즈. 히어로즈. 네. 네. 어, 거기서 제가 노부가나 건담 에피온이란 캐릭터를 아 맡았었거든요. 네네네. 네 세계 정복, 야욕을 품고 있는 야망의 찬, 야망의 찬 네. 그런 캐릭터입니다. 평소에도 야망에 가득 차있 계신가요? 저요? 네, 제 눈빛이 그렇게 보이나요? 이걸 <laughs> 이걸 타오릅니까? 불 타오르고 있습니다. 불 타오르는 눈빛을 가지고 연결를했습니다 아, 네네. 그러면은 예. 첫 번째 캐릭터는 좀 열정적으로, 그렇죠? 야망. 네. 그래서 이 말투라든가 음색이라든가 아, 말투. 네. 이런 것들 다 묻혀 있어야 된다. 아, 그거에 그거... 대해서 조금 더 살짝만 네. 더 얘기. 살짝만. 네. 욕심이 가득한. 덕지덕지 <laughs> <laughs> 덕지 붙은 어아 그런 호흡 처리와 말투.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영상 보면서 네. 이트윈제도 가면을 쓰죠. 다크 마스크로. 아, 네. 자. 하실 수 있나요? 아, 저는 네, 네, 뭐 네, 되든 네. 안 되든 네. 죽이 되든 밥이 네. 되든 일단 네, <laughs> 열심히 네. 따라해볼 생각입니다. 네. 일단은 네. 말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부하들을 이렇게 지휘하는 입장에서는 좀 위험이 있고 위험이고. 말 자체가. 네. 근데 크게 나뉘었을 때이 캐릭터는 선한 쪽보다는 악한은 아니지만 거의 근접한 왜냐 욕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래서 뭔가 욕심이 좀 붙어난 그 말투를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대사를 네, 네. 보여줘야겠다. 아, 보여줘야겠다. 딱 골라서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요. <laughs> 네놈이었느냐. 너에 대한 얘기를 하면 들었다. 조조한 사내가 어떤 자의 힘을 빌려 이 세상을 손에 넣으려 했지만 끝내는 이루지 못했다지. 그를 부추긴 자가 네놈이 아니냐, 사마이. 이번엔 나를 네 뜻대로 구워 삼겠다. <laughs> 그래, 좋다. 그 힘이란 것, 내가 한번 써보도록 하지. 어차피 한번 끝이 난 나의 이 인생, 원원이 되어 이승을 헤맬 바에야 차라리 무사히 혼을 팔아버리고, 나의 야망을 이루고 말겠다. <laughs> 너무, 너무, 너무 각 잡고 하신 거아니요 <laughs> 제가 이걸 어떻게, 아, 이걸 어떻게. 할수 있습니다. 할수 있습니다. 아, 할수 있습니다. 아, 굉장히. 나 네, 나 네, 네. 목소리가 개인적으로 예. 제취향이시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이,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아, 저, 주로 네. 악역 쪽, 빌런 쪽을 좀, 아, 아, 아좀 좋아하시나 봐요. 탐나는데요? 탐나요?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가져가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흠, <laughs> 니네 놈이었느냐. 너에 대한 얘기라면 들었다. 조조란 사내가 어떤 자의 힘을 빌려 이 세상을 손에 넣으려 했지만 끝내는 이루지 못했다지. 그를 부추긴 자가 니네 놈이 아니냐 사마이. 이번엔자아근 자, 네, 마음이 안 가면 드시면... 끼고... 네 들어도 들어옵니다아자 네. 사마이를 불렀을 때는 호의적이지가 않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를 부추긴 자가 니놈이 아니냐 사마이 이렇게 점잖게 물을까요? 그를 부추긴 자가 니놈이 아니냐 사마이 근데 니가 아... 나에게 나타난 이유가 뭐냐 반갑지 않은 거죠 그를 부추긴 자가 니놈이 아니냐 사마이 아, 이번엔 나를 니뜻대로 네 구워삼겠다 아, 이건 좀 약간 빈정거리는 어, 나를 좀 얕잡아 음... 보면서 이런 제의를 한다 <laughs> 이번엔 나를 니네 뜻대로 구워 삼겠다. 아, 아 이것 봐라. <laughs> 그렇죠? 어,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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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엔 나를 이번엔 나를 이번엔 네, 나를 니네 뜻대로 니네 삼... 뜻대로 구워 삼겠다, 삼겠다? 이제 호탕하게. <웃음> <웃음> 더 장군처럼. <laughs> 좀더그 힘이란 것 내가 한번 써 보도록 하지. 어차피 한번 끝이 난 나의 이 인생 원원이 되어 이승을 헤맬 바야 차라리 무사의 혼을 팔아 버리고 나의 야망을 이루고 말겠다. 아, 좋은데. 네. 야망을 이루고 말겠다. 이게 포인트잖아요. 예. 그렇죠. 이걸 강하게 얘기하기 위해서는 앞에는 그렇게 세게 안 나가도 돼요. 어차피 한번 끝이 난 나의 이 인생 원혼이 되어 이승을 헤맬 바이야 차라리 무사히 혼을 팔아버리고 나의 야망을 이루고 말겠다 어차피 한번 끝이 난 나의 인생 원혼이 되어 이승을 헤맬 바이야 차라리 무사히 혼을 팔아버리고 나의 야망을 이루고 말겠다 거기서 갑자기 몬스터가 된 거구나 <웃음> <웃음> 그래도 멋지게 멋지게 노부나가가 약간 완전 선은 아니지만 그래도 멋있어요 그렇 악당 중에 그 멋있는 악당들 많잖아요. 예. 그렇죠. 그 카리스마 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괴물이 되지 <laughs> <laughs> 않았으면 좋겠어요. 혼을, 혼을 네? 팔아버리면서 어? 괴물이 되버렸습니다. 소리를 네. 네. 거칠게 하다 보면 그럴 예. 수가 있어요. 아... 나의 야망을 이루고 말겠다. 나의 야망을 이루고 말겠다. 그쵸? 나의 야망을 이루고 말겠다. 이건 괴물이고. <laughs> 나의 야망을 이루고 말겠다. 나의 야망을 이루고 말겠다. 내가 할 거야. 내가 네. 할 거야. 갑자기 병문세가 나. <laughs> <laughs> 어쨌든 아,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아, 첫판 좋습니다. 첫, <laughs> 처음부터 굉장히 센글로 나갔네요. 기강을 시계잡고 아, 있습니다. 그 그렇죠, 네. 그렇죠. 다음 두 번째 캐릭터는 좀, 좀 상반된 성격이죠. 캐릭터. 네. 네. 이 캐릭터는 야망은 있어요. 야망보다는 욕심이겠죠. 세상적인 욕심, 탐욕스러운 네. 이거. 이거 이거 이건 놓칠 수 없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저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인 캐릭터예요. 아. 자기가 손해를 안 보고 네. 자기 욕심대로 살겠다좀 비열해요. 아. 좀 야비하고 소리도 약간 얇으면서 간사하고 생쥐 인간인데 빙의를 당해요. 다른 혼이 들어와서 바뀌는 겁니다. 두 가지 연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순간 순간 내가 딱 불러오는 거죠 이 캐릭터 아. 저 캐릭터. 좋습니다 아. 저를 빼내고. 네. 그렇죠. 아, 좀 어렵습니다. 이것도 완만치 네. 않을 것 같아요. 저도 좀 연기하면서 좀 어려웠어요, 아, 사실. 네. 개개개 키타로의 생주 인간. 네, 네. 네, 네. 네. 생주 네. 네. 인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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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아... <laughs> 아 일단 예, 목소리부터 예. 같은 사람이 맞는지 같은 이게... 사람이에요. 생지 <laughs> 아, 부... 아닙니다. 그분이야 아, 이게 예, 예, 예. 분별이 어려울 정도로 아, 굉장히 또 그런가요? 다른 아, 목소리를 연 그렇죠, 그런 그렇죠. 해주셨고 예. 다른 영혼이 이렇게 들어왔다고 그렇죠, 했는데 그렇죠. 목소리는 또 유지하는데 그렇죠. 성격이 완전 그렇죠. 이렇게 달라져 버린. 그렇게 하려면 네. 먼저 이 생지 인간의 기본적인 말투가 있어요. 아, <laughs> 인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하지만 나는 아니야. 이건데 거기에 음색을 바꾸는 겁니다. <laughs> 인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하지만 나는 아니야. 아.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말투에서 음색만 바꿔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laughs> 놀랄 거 없어. 몸을 바꾼 것 뿐이야. 니네 녀석이 시체를 실컷 먹게 해준 덕분에 유력이 다시 부활했거든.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한방 선사해 주마. <laughs> 잘 있어라. 아, 그나저나, 몸을 뺏은 것까진 좋은데, 이 몸뚱이도 꽤나 삐그덕 되는구만. 아우, 이, 게다가 쉰내도 나고, 아, 아유, 아유, 가려워. 이렇게 더럽고 지저분한 몸뚱이로 계속 살 수는 없어. 아, 더 좋은 몸뚱이를 찾아봐야겠어. 으잉? 으 아, 싫어, 싫어. 아, 이게 뭐야. 난 몰라. 지가지일 아, 니고세 <laughs> 가지네요 지금 지금까지 자. 일부였습니다 <웃음> <웃음> 아이고 만만만치 네, 네. 아, 어. 않은데 만만치 이거? 않죠 a mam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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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한방 선사해주마. <laughs> 이렇게 아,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한방 선사해주마. <laughs> 잘 있어라. 자, 숨 막히고. 아, 그나저나 몸을 빼은 것까지는 좋은데 이 몸뚱이도 꽤나 비그덕대는구만 게다가 쉰내도 나고 미카워 이렇게 더럽고 지저분한 몸뚱이로 계속 살 수는 없어. 더 좋은 몸뚱이를 찾아봐야겠어. 가렵고 신내 나고 싫은 거예요. 이 몸뚱이가 그 표현을 더해줬으면 아, 좋겠어요. 어. 네. 아이 게다가 쉰내도 나고 아유 가려워. 아유 이렇게 더럽고 지저분한 몸뚱이로 계속 살 수는 없어. 더 좋은 몸뚱이를 찾아봐야겠어. 어 아, 이렇게 집 자기 몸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 다 그래. 다른 또 대상자를 또 찾는 겁니다. 이렇게 아, 주위를 관찰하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네. 에, 게다가 쉰내도 나고. 가려워. 이렇게 더럽고 지저분한 몸뚱이로 계속 살 수는 없어. 더 좋은 몸뚱이를 찾아봐야겠어. 자, 여기는 소리를 너무 누르고 있어요, 지금. 좀 예. 표현, 대사 표현을 더. 아이고, 가려워. 이렇게 더럽고 지저분한 몸뚱이로 계속 살 수는 없어. 전달을 우리가 놓치면 안 돼요. 전달료. 그리고 자기 몸을 써요. 막 아, 가려워. 이렇게 어깨춤을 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 가려워. 이렇게 더럽고 지저분한 몸뚱이로 계속 살 수는 없어. 더 좋은 몸뚱이를 찾아봐야겠어. 아 싫어 싫어 이게 뭐야? 난 몰라 가, 가려 신내 가려 신내나 자 <웃음> 지금 <웃음> 고양이 소녀가 들어갔어요 소녀예요 여자죠. 예. 네, 우리 일단 성별이 바뀌었습니다. 에이, 하다가 아우 어, 아우 어, 싫어 어. 자, 우리가 연기를 하는데 있어서 성별을 바꿔서 해야 될 부분도 있어요, 사실. 예. 네. 저 이게 우리가 이제 내재적으로 그런 <laughs> 그런 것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 연기를 물론입니다. 위해서. 물론입니다. 아, 네. 자, 더 여성스럽게 다시 한 번. 아, 싫어, 싫어. 이게 뭐야? 난 몰라. 아, 가 가려워. 신나 아, 가려워. 신나, 아, 아, 가려워, 가려워. 신나. 아, 오우 좋아요 오우 쉽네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네. 오우 좋아졌어요 몸을 그러면... 쓰니까 더 확실하네요 네. 아 네. 역시 모션이 네. 또 들어가고 우리가 ]겠네요. 연기를 할 때는 표정과 몸짓이 같이 따라가 줘야 돼요 기본적인 몸짓은 써야. 거기에 맞는 자연스러운 대사 표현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 제가 지금까지 네. 만들어낸 네. 가짜 연기가 <laughs> 몇 개인지 <laughs> 상상도 할수 없는 아까 얘기했죠. 이 혼을 빼고 다른 혼을 아, 불러 아, 들여온다. 이렇게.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또 초장부터 이렇게 불타오르면 아, 남은 코너를 또 남은 이렇게 코너. 예, 예, 예. 진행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지는데요. 아, 어 이제 부담은 떠나 가지 않았나요? <laughs> <laughs> 아, 네. 그래도 제가 일단... 부담스러울 시간이 이제 다가오는 거 아닙니까? 아이, 그 <laughs> 네, 전혀 예, 아닙니다. 예, 예, 예. 이 텐션 그대로 이어나가서 1부 마치고 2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